네, 오늘은 8월 29일 화요일 아침. 네, 일출은 또 안 보일 것 같아요. 네, 황금 일출은 안 보일 것 같아도 이렇게 황금색으로, 약간 핑크색으로 하늘이 변해 있는 화요일 아침 하늘입니다. 멋진 하늘, 아침을 알리는 여명이 멋있는 하늘입니다. 북쪽 하늘도 이렇게 구름이 너무 멋지고 있고요. 네, 서쪽 하늘도 역시 하늘이 멋집니다. 남쪽 하늘 가볼까요? 네, 남쪽 하늘도 이렇게 하늘이 멋집니다. 활기찬 7번 국도에 차량들이 열심히 다니고 있는 새벽입니다. 네, 동쪽 하늘로 동남쪽 하늘입니다. 네, 여기는 동남쪽 하늘, 여기는 해가 떠오르는 동쪽 하늘. 오늘도 아마 해 떠오르는 위치가 또 우측으로 또 바뀌었을 거예요. 그러나 오늘도 구름이 가려서 해님은 안 볼 것 같습니다. 그러나 구름 여행으로, 하늘 여행으로 오늘 아침 화요일 아침 인사드립니다. 네, 여기는 강원도 삼척원도 허니연구소 허니할매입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월수금 6시 30분은 라이브 방송하는 시간입니다. 네, 화목토는 이렇게 일출 사진을 찍어 올립니다. 저는 365일 매일 사진 동영상 찍어서 일출의 변화를 올리는 일출 할매입니다. 네, 내일 아침에 또 만나기로 약속하고요. 네, thank you so much. Next time, bye bye. 안녕. 감사합니다. 제비가 또 날렸어요.